저는 내 네, 관련다. 안녕 동티뷰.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호하는 세차 방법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셀프 세차가 50%, 자동 세차는 35%, 손 세차가 15%로 나왔고, 내 차를 내가 직접 세차하는 비율이 절반 정도로 나왔습니다. 손 세차를 맡기면 편하기는 하지만 준중형 승용차를 기준으로 세차 가격이 평균 3, 4만 원 정도이고, 그리고 추가로 왁스나 코팅 시공을 하게 되면 5, 6만 원 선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하지만 요즘은 비용 문제보다는 조금 힘들고 수고스럽더라도 자기 차량에 애정을 갖고 셀프 세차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80년대에서 90년대 자기 집 마당이나 대문 앞에서 세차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던 모습들이 요즘도 가끔씩 목격이 되기도 하는데요. 일반 손세차장이나 셀프세차장 같은 경우에는 폐수처리 장치를 설치하고 세차 폐수에 대한 관리를 엄격하게 하고 있는데요. 그럼 자기 집 마당, 길거리 또는 공동주택의 주차장 같은 곳에서 의 세차행위도 불법이 아닌 것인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세차행위가 불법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 유튜브와 함께 하겠습니다. 동 티뷰 지금 보는 영상은 8, 90년대 한 지역의 강가의 모습으로 주말이면 흔히 볼수 있는 풍경이었고 주방세제인 퐁퐁으로 차를 닦는 것은 물론 머리까지 감는 등 환경 오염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고 지금으로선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진 적이 있었어. 근데 요즘도 가끔은 집안마당 혹은 길거리에서 세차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런데 이런 세차 행위가 불법인지 아닌지도 정확하게 모르고 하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야. 원칙적으로는 세정액이나 세차 과정에서 흘러나오는 기름 등이 하수나 공공수역의 오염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불법인. 것이 맞지만 세차에 관한 관련 규정이 지자체마다 제각각이라 어느 곳에서는 합법적인 것이 다른 곳에서는 불법인 경우도 있다는 걸 알아야 해. 정부에서도 길거리 세차가 환경오염을 시킬 수 있다는 점 때문에 환경관련 법령에 근거해서 제한하는 법을 마련하고 있기는 한데 물환경보전법 제15조 1항 1호에는 공공수역에서 특정 수질 유해물질 등을 누출, 유출하거나 버리는 행위가 제한되며 이를 위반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돼 있고 물환경보전법 제15조 1항 3호에도 하천이나 호수에서 자동차를 세차하는 행위가 금지된다고 적시는 돼 있지만 주택이나 도로에서 세차를 하는 경우는 해당 법들의 적용이 어렵고 단 세차 후 배출한 물이 특정 수질 유해 물질을 함유하고 공공 수역으로 유입이 된다는 것이 입증이 된다면 물 환경 보전법 제 15조 1항 제1호에 위반이 될수 있다고는 해. 하지만 세차에 관한 관련 규정이 지자체마다 차이가 있어서 위반 여부를 몰라 혼란스럽기만 한데 그래서 다음과 같은 지자체별 세차 가능 여부를 알수 있는 표를 준비했는데 참고하면 도움이 될것 같아. 표를 살펴보면 같은. 경기도, 전라도, 경상도이더라도 시 단위에서는 서로 다른 규정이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혼란스럽고 이런 건 정부 차원에서 일괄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불법인 듯 불법이 아닌 듯한 자기집 마당이나 길거리 세차 등 사소한 오염 행위들이 식수 원인 강과 호수를 오염시키고 훼손시킬 수 있습니다. 세차는 폐수 처리 장치가 마련된 가까운 셀프 세차장을 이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자동차에 대한 애정만큼 환경에도 애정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 네, 관련다. 수고했어 동티뷰.